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이번엔 AMTX AMETIS INC 친환경 에너지 기업이고요. 감독님께서 이 ticker 공부해서 나눠주셨습니다. 저희 단톡방에서 ticker 10개 이렇게 나눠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 어여어여 골라서 같이 공부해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좀 더 같이 발전할 수 있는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북미 인도에서 재생 가능한 천연가스 및 연료 그리고 생화학 회사라고 합니다. 2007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카본 제로 공정의 독점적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상용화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바이오 폐기물 재생을 통한 친환경 수소 및 전기 연료 에너지 생산. 굉장히 매력적인 회사인 것 같습니다. 미국 내 제트 연료 및 재생 디젤 플랜트 5개년 계획으로 향후 10억 달러의 매출 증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 정부로부터 탄소 감축 프로그램의 보조금을 지급받고 있습니다. 장점은 마켓 가치보다 93% 낮은 가격으로 거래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3개월 이내 주가 50% 이상이 급락했습니다. 매출 168 million, 수익은 마이너스 42 million. 이제 2021년 3월 분기 기준이고요. 미래 수익은 긍정적으로 연간 90% 증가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뱅가드에서 3.75%와 블랙락에서 1.2%. 그래서 최근 각각 매집을 50%, 1800% 매집을 했다고 하네요. 단점은 과거 실적이 5년간 마이너스 12.8%, 현금 보유량 미비합니다. 자산이 1억 달러 부채고 2.4억 달러, 현금성 cash flow가 1.5 천만 달러. 장기 부채가 심각한 수준이라고 하네요. 마이너스 241 million, 마이너스 174.9%. 아, 그렇네요. 최근 CEO 에릭 마피가 또 insider selling이 있었네요. 마이너스 12%를 매도했고요. 최근 유상 증자로 51.9% 주식수가 증가했습니다. 아이고, <laughs> 성장주들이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 중에 하나지만 또 살아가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게 회사 웹사이트고요. 그래도 인사이더에서 들고 있는 게 40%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웹사이트 production 해갖고 바이코믹 아까 이제 읽어드린 내용처럼 그게 이제 감독님께서 공부해서 나눠주신 한국말 버전, 알아듣기 좋고, 그래서 지금 이 회사의 제품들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Finviz 아시다시피, 그리고 아까 넘버가 좀 심각합니다라고 불러드렸던 이 마이너스 빨간 부분, 여기가 아름답지 않은 부분이긴 합니다. 근데 성장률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제 차트 같은 경우에는 뭐 고점에서부터 많이 하락을 했죠. 모든 성장주가 그랬듯이 지금 이것도 뭐 N자 하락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락을 언제 마감할지 뭐 그거는 또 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차트가 아직 상승 트렌드로 돌아서지 못한 상태입니다. MACD는 아직 크로스도 안 했고, 그리고 그 다음에 stochastic은 뭐 했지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 여기서 또 맞고 떨어질 수 있을 수도 있고, 컨펌된 자리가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ADX는 이제 뭐 하방이 내려와서 여기서 또아리를 치면서 이렇게 많이 하락한 차트는요, 시간이 좀 걸립니다. 뭐 CCI는 뭐 이게 여기서 저점 매수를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쳐도 이게 진짜 저점이 저점인지 잘 몰라요. 그리고 이제 보조지표는 정말 보조지표로 보셔야 해요. 보조지표를 절대적으로 믿으시면 안 되고 이 파동 자체를 이해하시는데 노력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매수 매도에 대한 그런 시리즈 이제 올려드릴 건데요. 파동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싶어요. 파동을 이해하시면 왜 거기서 사야 되나, 왜 거기서 팔아야 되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스파이 3주 전에 이제 그 지수 추종은 다 빼고 뭐 며칠 남았다. 그리고 뭐 캔들로 일봉으로 몇 개 정도 남은 것 같다. 그리고 내렸다가 다시 숏 랠리 할 거다 말씀드렸고, 그 숏 랠리 하고 다시 하락 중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 어떻게 알았냐고 물어보면, 그게 파동이 그렇게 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일봉으로 파동을 확인하고, 그러니까 주봉으로 transaction candle이 떴어. 그랬기 때문에 이제 다음에 올 스토리를 이제 만들어 보는 거죠. 상방으로 뚫린 차트인가, 하방으로 더 깊게 뚫린 차트인가, 이제 그런 것들을 기준으로 일봉, 뭐 4시간봉, 이렇게 약간 시간을 좁혀가면서 파동을 예상을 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나눈 거죠. 뭐 굉장히 디테일하게 쪼갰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살짝 감, 뭐 촉, 뭐 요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걸 막 딱히 이렇게 이렇게 해서 했어요 공식처럼 나오진 않지만 그 파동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N자 파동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회복 못했고요. 상방 트렌드로 회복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주봉을 <laughs> 보여드리는 이유가요. 여기서 한 가지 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파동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이렇게 급등했다 내리고 급등했다 내리고 급등했다 내리고 이런 차트들 있잖아요. 이런 차트들이 있을 때 이 파동의 시작점 있죠. 여기가 파동의 시작점이야. 올랐어. 내렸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 시작점부터 여기까지의 파동 피크. 얘가 여기를 반으로 나눠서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내려. 다시 여기는 뭐 또 하락 파동이었네요. 하락 파동이었고 여기를 파동의 픽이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하락. 하락 파동이 되죠. 픽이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내리고. 그런데 여기에서 이 파동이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이제 이거는 이제 주봉이고 이 회사가 계속 갈 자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뭐 파동의 길이가 보통 이 정도 되니까 이 정도에서 마감이 됐을 때 얘가 여기를 뚫고 더 큰 거를 만들어주고 여기 아니고 요쯤에서 만들어주고 뭐 이렇게 된다. 반을 나눠서 왼쪽이야 오른쪽이야에서 오른쪽이야. 그러면 내렸다가 올라간다. 뭐 요런 팁도 있어요. 파동에 대해서 이해할 때. 그러니까 제가 이 차트를 보면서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이 회사는 아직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겠구나. 왜냐하면 주봉에서도 아직 이 주봉에서 이걸 뚫고 올라가야 돼요. 뚫고 올라가서 오른쪽에 픽을 만들어주고 이 파동을 전체적으로 우상향으로 들어 올릴 힘이 필요해요. 근데 아직은 뭐 파동이 다 만들어지지 않았잖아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올라와갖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아직 파동이 길이가 시간 길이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 모르지만 그건 그거고 모르는 건 모르는 거고 뭐 이렇게 시작됐으니까 모르는 건 모르는 거고 그리고 전체 파동을 지금 이렇게 쪼개서 쪼개서 했지만 이게 파동 전체가 끝나는 게 뭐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끝난다고 봐. 그러면 반 잘라서 왼쪽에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야. 그럼 이렇게 딛고서 올라가겠네? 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파동을 쪼개서 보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파동 이야기하면서 그런 얘기도 왜 그렇게 보는지 그런 것들 또 설명을 드리긴 할 건데요. 그냥 맛배기로 이렇습니다. 이 차트를 보면서 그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직 매수 시그널 없다. 왜 없을까? 아직 다 안 내려왔던지 뭐 여차의 이유로 아직 매수 시간의 날이 없습니다. 이 제가 아직도 익숙하지 않습니다. 이리 가보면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핀비즈 차트에서 보여드렸듯이 지금 이게 여기가 저점에서 들어오려면 여기가 저점인가? 아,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그리고 그랜빌의 그 매수 8가지 법칙에서 200선 여기 매수네? 여기 저점 매수네? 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를 매수라고 볼 수도 있으나 그 매수 그게 몇 번이죠? 4번이죠. 만약에 what if 얘가 여기서 이렇게 반등을 한 줄 알았는데 200선을 뚫고 내려가는 요 자리가 생기면 여기가 매수가 되겠죠. 그게 그래서 그랜빌 그 8개의 법칙이 되게 애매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도대체 기준을 어디다 잡고 이렇게 했을 때 여기는 200선 여기 있는데 여기서 지지받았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랜빌 법칙은 200선으로 이야기했지만 주식마다 달라요. 그 기준선 잡아야 되는 그 기준선이 주식마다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매수 찬스가 되었다. 여기가 되어서 내가 이제 조금씩 알아보려고 한다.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찢어서 봐야죠. 찢어서 보고 자세히 보고 심각하게 보고. 근데 여기가 이제 만약에 올라갔다가 20선을 클레임을 못하고 떨어지고 다시 클레임을 하면 그러면 차트가 또 이뻐지겠죠. 근데 이게 지금 아직은 정배열 차트예요. 정배열 차트이기 때문에 오랜 기간을 하락하고 모든 이평선을 다 뚫고 올라갔다 내려가서 그게 안 맞아요. 그거는 이제 오랜 하락 끝에, 그러니까 전제 조건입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보냐? 그러면 이제 30분 차트로 가서 보면 되겠죠. 30분 차트에서 어떤 모양이 됐는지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 나라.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30분 차트가 안 열려서 그냥 1시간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설명은 비스꾸물에 합니다. 그래서 30분 차트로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또 이런, 얘가 또 왜 이럽니까? 중간에 너무 포즈가 많았는데 제가 이걸 만약에 편집을 하면 편집을 하겠지만 아마도 그냥 올릴 거예요. 지금 이제 2시가 다 되어가서 저는 자야 할 시간이 다 돼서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나누어 드리는 거 이게 재미가 있어서 나누긴 하는데요. 막 편집을 따로 하고 막 그럴 시간까지는 되지가 않아서 그냥 양해해 주십시오. 이렇게 포즈 나오면 뒤로 돌려. 그래서 보십시오. 그럼 30분 차트에서 보면 지금 모든 이평선을 뚫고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혹시나 여기 이렇게 지지받는 자리가 생기나 볼 수도 있고요. 그 모든 이평선을 다 뚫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자리를 얘가 지금 정배열이잖아요. 그러면 60선까지 봤으면 여기서 저점 매수 요 자리에 try 해볼 만 하죠. 그런데 어쨌든 지금 이게 XLE 그 에너지 섹터가 힘을 받는 때이기 때문에 그런 시장의 컨센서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섹터가 어떤 섹터인가, 지금 유리한 섹터인가, 시장에서 환호받는 섹터인가, 이런 것들을 고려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차트 자체가 아직까지는 정배열이 깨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오랜 하락 끝에 그 저점 매수하고는 좀 얘기가 다릅니다. 그 부분을 생각하시고요. 하지만 이건 똑같습니다. 어디에 있던, 어느 파동 어디 위치에 있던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매도했어. 하락하고 매집하는 구간, 매수. 그러면 20선까지 깔고 나르는 모양새가 나오면 주가가 상승을 하겠죠. 항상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매집했어. 내려. 차트가 깨져. 이거든지 아니면 계속 버텨. 계속 버티면서 계속 매집해. 이 세 가지의 길이 주가가 익절한 후 상방에서 고점을 치고 내려 하락 조정을 받은 후에는 주가의 길이 당연히 세 가지겠죠. 오르던지 옆으로 가든지 내리던지. 그런데 얘는 올랐죠. 일단 단기적이지 30분 봉이지만, 하지만 이렇게 해서 올라서 여기에 맞고 120을 맞고 다시 조정을 받을 수 있다. 단기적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지금 어쨌든 모멘텀이 돼서 120선 이렇게 쉽게 여기 이렇게 하고서 여기 안 내려오고 이렇게 바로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그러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섹터 로테이션이 어떻게 되는지 봐야 하고, 제 생각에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다 갈 것 같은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상은 하되 예상을 하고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할지. 하지만 뭐 저점으로 이제 충분히 하락했다고 생각해서 매수를 하실 거면 매수를 이 자리에서 들어가셨으면 좋고, 아니면 이렇게 올랐다가 눌려지는 자리에서 매수를 조금씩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아까 보여드린 주봉에서처럼 차트가 변동이 굉장히 심하고 무서운 차트입니다. 성장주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고른 성장주가 오랜 기간 매집을 하지만 5년에서 8년의 기간 동안 일정한 스토리를 갖고 매집하는 동안에 반토막이 5번에서 8번 난다. 그리고 상폐 안 하면 정말 다행이다. 이런 마음을 갖고는 계셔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서 일정한 부분, 크지 않은 부분으로 모험을 해보는 거죠. 회사에 투자를 하고 회사를 알아보면서 항상 주가는 회사 뒤에 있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